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틀리기 쉬운 정서법 이야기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사실 어떤 규정을 설명하거나 하는 자리는 아니고요. 자, 오늘은 짜장면과 짬뽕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짜장면과 짬뽕 중 여러분들은 어떤 걸 더 좋아하십니까? 저의 픽은 짜장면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짜장면과 짬뽕. 자, 짜장면과 짬뽕으로 무슨 얘기를 하시겠다는 건지 아마 궁금하실 텐데요. 자, 오늘은 이 짜장면과 짬뽕을 통해서 외래어 표기법에 대한 이야기를 그냥 아주 간단하게 해볼까 생각합니다. 자, 2011년 8월 31일. 이날은 저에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날이에요. 자, 짜장면 독립의 날. 이거는 제가 붙인 명칭입니다. 자, 이날이 무슨 날인가 하면 짜장면이 표준어로 인정받은 날입니다. 자, 짜장면이 표준어가 아니야? 그렇게 많이 쓰는데요. 그죠? 그렇다면 2011년 8월 31일 이전에 짜장면의 표준어는 뭐였을까요? 그것은 바로 자장면이었습니다. 자, 예전 그 방송 자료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아나운서들이 방송에 나와서 짜장면이 아니라 자장면으로 발음하는 걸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장면이 표준어라는 겁니다. 제가 그 공부를 하면서 짜장면이 비표준어고 자장면이 표준어라는 걸 알고부터 한 몇 년 동안 자장면을 먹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자장면과 짜장면은 어감에서 차이가 크죠? 맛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렇다면 짬뽕은요? 짬뽕은 표준어일까요? 아닐까요? 어떨 것 같습니까? 자, 이제 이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래어 표기법이라는 건 뭐냐면 그 외국에서 들어온 말들을 한글로 적을 때 우리가 어떤 원칙을 가지고 적을 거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외래어 표기법은 1986년 국어연구소 안을 이제 채택을 해서 고시를 한 게 이제 시초가 됐다라고 볼 수 있고, 기본 원칙이 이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우선 외래어는 국어의 현용 24자모만을 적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그 한글에 쓰지 않는 뭐 악상이나 뭐 이런 기호들은 쓰지 않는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외래어의 1의문은 원칙적으로 그 1기호로 적는다. 예를 들면 스포츠 같은 경우에 예전 자료 1930년대, 40년대 나온 자료를 보면요. 스포츠 막 이렇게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적지 않고 한 음운은 하나의 음운으로 적는다라는 거고요. 받침에는 뭐 티읕, 쌍기역 이런 거 적지 않고 이렇게 둘, 넷, 여섯, 일곱 개만을 적는다. 그리고 이제 파열음 표기에는 된소리를 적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규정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짜장면의 짜가 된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규정 때문에 짜장면이 외래어 우리 표준어로 인정을 받지 못했던 거고요. 마지막 규정은 이미 굳어진 외래어는 관용을 존중하되 그 범위와 용례는 따로 정한다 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요거하고 요거다. 그러니까 짜장면과 짬뽕의 운명을 가른 게 이 두 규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짬뽕은요, 표준국어 대사전에 찾아보면 자, 일본어에서 온 표현이다 라고 되어 있고 명사다라는 이제 품사가 있죠. 그래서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중국 요리의 하나로 왔는데 우리가 그냥 이 짬뽕을 좀 순화해서 쓰려면 초마면으로 쓰자라고 이제 적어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서로 다른 것을 뒤섞음이라는 뜻으로 쓰이는데 국립국어원에서는 짬뽕이라고 쓰지 말고 뒤섞기로 순화하자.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짬뽕은 일본에서 들어왔고 외래어가 맞았지만 이번의 뜻으로 확대되었기 때문에 이미 굳어진 외래어라고 굉장히 일찍 판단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요 규정에 의해서 일찍부터 표준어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이러니하게 짬뽕은 들어온 말이니까 초마면이나 뒤섞기로 순화해서 쓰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한 거죠. 반면에요, 짜장면을 자장면으로 썼던 근거는 원지음에 가깝게 쓰자, 그리고 된소리는 표기하지 않는다라는 의미로 이제 자장면으로 표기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어로 저는 중국어를 잘 못하지만 자장면이라는 요 표현에 ZH가 우리말 지읒과 굉장히 발음이 유사하고 그 다음에 된소리를 표기하지 않는다는 원칙에 의해서 자장면으로 표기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제 방송 언어가 표준어를 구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나운서들이 짜장면을 순화의 대상, 바로잡아야 될 대상으로 보고 자장면을 표준어로 홍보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랬는데 이제 반대 의견들이 굉장히 부상을 하는 거죠. 일반 국민들도 야, 이게 자장면이 뭐야? 누가 자장면이라고 써? 짜장면이지 라고 이제 항의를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자들도 굉장히 여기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제 염규동 선생님이 쓰신 논문이 제목이 짜장면을 위한 변명이라는 이제 논문이 있는데, 거기에서 왜 자장면이 아니고 짜장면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학술적으로 디테일하게 이제 반박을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심지어 MBC 방송국에서는 그 짜장면과 자장면 어떤 표현이 더 우리에게 설득력 있는 표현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짜장면 다큐멘터리를 찍게 됩니다. 그래서 다큐멘터리를 찍으면서 정말 중국에서 이 짜장이라는 말이 들어왔지만 이 중국의 짜장과 한국의 짜장이 과연 같은 것인가 다른 것인가, 자, 이런 걸 알아보기 위해서 정말 중국까지 가서 다큐멘터리를 찍어요. 그래서 그 다큐멘터리의 주장은 뭐였냐면, 중국에서의 짜장은 사실 그 우리나라 된장처럼 밥도 비벼 먹고, 그러니까 늘 집에서 먹는 노란색의 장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중국 사람들이 인천으로 들어와서 차이나타운을 만들면서 이 짜장면이라는 음식은 한국에 맞도록 변형돼서 개발된 토착 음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유래가 중국이지만 사실은 한국의 짜장면과 중국의 자장은 굉장히 다르다라는 이제 취지로 짜장면이라고 하는 것은 외래어 표기법의 대상이 아니라 그냥 우리말이다라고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표준어로 인정해야 된다라는 그런 <laughs> 방송을 내보낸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많은 노력들과 문제 제기들이 받아들여져서 이 짜장면이 사실은 이제 표준어로 인정을 받게 된 겁니다. 이렇게 논란이 많은 외래어 표기법 규정은요, 국어 어문규범이 이제 크게 네 가지 파트로 나누는데 그 중에 하나이고, 외국에서 들어온 말에 대한 표기 원칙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사실 외래어 표기법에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기자다, 아니면 또 기업에서 내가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데, 자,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정확하게 쓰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의 유명 인사들이 이제 누가 새롭게 대통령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 대통령의 이름을 한글로 적을 때 어떻게 적을 것인가?
이거를 이제 국립국어원에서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고, 또 확인할 수 없다면 외래어 표기법 규정에 따라서 우리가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외래어 표기법이 사실 굉장히 문제가 많다라는 지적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언어 현실과 맞지 않는 내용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 까르푸라고 하는 이제 프랑스계 마트가 있었죠. 이런 경우도 사실은 까르푸라고 해서 된소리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뽀빠이 같은 경우도 쓰고 있고, 소나타, 소렌토, 시티은행, 시푸드, 아반떼, 에스오일 이렇게 이제 사실은 고유명에서 굉장히 많이 쓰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외래어 표기법 규정은 된소리를 쓰지 않는 것을 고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외래어 표기법에 대해서 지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정말 그 공식적인 글을 쓰는 직업에 있다면 국립국어원에서 확인하고 정확하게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다면 여러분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그 의견 개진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국립국어원 홈페이지에도 보면 질의응답하는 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연규동 선생님처럼 내가 정말 그 학술적인 국어학을 전공한다라든지 문법에 관심을 가졌다라고 하면 조금 더 전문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 궁금한 게 있다면 우리 글쓰기센터 홈페이지에 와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고 또 제가 필요하다면 차후에 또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셨다면 글쓰기센터 홈페이지에 여러분 학번 이름 남겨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참여해 주신 학생들을 대상으로 같이 모이는 자리를 한번 마련해 볼까, 작은 선물을 드릴까 계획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